연말 그리고 신년은 우리에게 특별한 기간이에요.
모임도 참 많은 시기예요. 회식도 많고요. 집 분위기도 변화가 생긴답니다. 아이가 있다 보니 올해는 트리를 장만했어요. 고맙게도 트리를 사달라고 조르더라고요.
반짝이 묻었어?
오너먼트가 생각보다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유준아, 뭐가 이쁘다고?
백화점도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엄마, 얘네도
아무래도 아들이 제 유전자를 물려받은 것 같아요.
걔네들도 예뻐? 그치?
오너먼트 사기 전 트리 컨셉과 컬러를 결정하고 가면 좋아요.
전 white and clear로 가고 싶었는데 아들 의견을 따라주기로 해요. 참, 고리가 안 들어있는 경우가 많으니 꼭 확인하세요. 고리가 없을 땐 트리색과 같은 철사를 구매해서 묶으시면 돼요. 좀 더 풍성해지니 훨씬 예쁘네요. 아들이 고른 레드 컬러 덕에 훨씬 성탄 분위기가 나는 것 같아요. 12월이 시작되면 가격이 매우 착해져요. 유리볼은 아니지만 자주에서 3,000원에 득템했답니다. 오너먼트는 풍성할수록 예쁜 것 같아요. 내년이 되면 또 다른 색으로 꾸미고 싶어지겠죠? 아들이 만들어 온 작품인데 생각보다 예뻐서 서로 만족하며 걸었답니다. 트리가 부담스러우실 때 연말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아이템을 추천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집 거실에는 참 예쁜 모빌이 있어요. 햇살이 가득 찰 때 조금만 흔들어주면 거실에 무지개가 퍼져요. 어른 아이 구분할 거 없이 그 순간만큼은 동심을 선물해주는 것 같아요. 그 자체만으로도 참 예쁜 오브제인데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한 리본, preserved flower, 솔방울이 더해진 오너먼트를 추가해주면 간단하게 큰 변화를 줄 수 있답니다. 느낌이 또 달라졌죠?
나를 위한 선물로도 추천드려요. 주말 오후에 햇살이 깊이 들어올 때 가만히 보고 있으면 세상 근심이 잠시 잊혀진답니다. 참, 천정에 모빌 다는 거 어렵지 않아요. 이 고리를 같이 주시는데요. 웬만한 천정은 다 박힌다고 해요. 여자인 저도 저희 집에 총 3군데에 다 제가 박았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패브릭 오브제 브랜드 5콤마. 예뻐서 일단 샀는데 아직 집에 둘 곳을 못 찾아 보관만 하고 있어요. 한번 걸어볼게요. 짠! 그냥 이렇게 걸면 끝이에요. 패브릭 오브제 2개를 달아도 튼튼해요. 연말연시 감사한 지인들에게 선물하기 좋은 와인을 소개하라고 해요. 저는 연말연시나 명절에 고마웠던 분들께 선물을 하곤 하는데요. 와인은 크게 취향을 타는 물건이 아니라 반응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소개해드릴 와인은 루마니아 와인인데 민화 라벨이 붙여져 있어요. 각 민화마다 뜻이 담겨 있어서 선물과 함께 좋은 메시지를 함께 전할 수 있답니다. 와인 케이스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포장하기도 좋아요. 십장생도는 생명력이 강한 10가지 장생물을 그린 민화예요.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메시지가 담겨 있어 어른들에게 선물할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앞서 소개한 쉬라즈보다 좀 더 드라이한 레드와인인 멜롯이에요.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호랑이, 좋은 소식을 가져다주는 까치, 장수를 의미하는 소나무, 기쁜 날 좋은 소식을 전하는 축하주로 딱이에요. 좀 드라이한 걸 좋아하시면 더욱 추천드린답니다. 화이트 와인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화이트 와인은 샐러드나 어패류, 파스타와 페어링이 잘 되는데요. 이 블랑드누아 와인에는 민화 책가도가 라벨링되어 있어요. 성인이 된 친구들 또는 사회초년생을 축하할 일이 있다면 이 와인을 추천드려요.
이 머스켓 화이트 와인은 술과 친하지 않은 사람도 좋아할 것 같아요. 부드럽고 상큼한 향이 입맛을 돋궈주고 적당한 당도로 특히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1월 오봉도는 왕조가 영원히 지속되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화이트 와인에 맞게 하얀 달이 떠있는 부분을 담은 센스가 돋보여요. 제가 4가지 다 먹어봤는데 정말 다 맛있었어요. 저 역시 맛과 의미 고루 갖춘 센스 가득한 선물로 칭찬 좀 받았답니다. 바디워시는 누구나 언제고 꼭 쓰는 실용적인 아이템이라 실패가 없어요. 저는 주로 제가 써보고 좋은 거를 선물해주는데요. 샤워젤은 주로 러쉬와 이솝 제품을 사용하는데 두 브랜드 다 만족도가 좋았어요. 선물해보면 대부분 둘 다 반응이 좋지만 러쉬가 좀 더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저는 러쉬는 주로 크리스마스 시즌에 많이 쟁여둔답니다. 크리스마스 리미티드 중 새롭고 재밌는 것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번에 산 크리스마스 에디션 자랑 좀 해볼게요. 캔디케인 모양이 귀엽고 reuse가 가능한 버블바예요. 크기가 조금 작지만 가격도 합리적이랍니다. 저는 버블바를 좋아하는데 이거는 bath bomb인데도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물에 풀어질 때 컬러가 우주같이 예쁘고 검은색에 펄이 들어가 있어서 거품이 사라져도 밤하늘의 별 같아요. 아이가 있는 집이라면 찰흙 버블바 추천해요. 이 레인보우 펄은 아이들이 쪼물딱쪼물딱 가지고 놀다가 욕조에 풀면 버블이 아주 풍성하게 생겨요. 이 버블바는 수압이 셀수록 거품이 잘 난다고 해요. 이렇게 통 두 개로 왔다 갔다 물놀이를 하다 보면 거품이 금세 차오른답니다. 남은 입욕제는 다시 팟에 넣어뒀다가 또 쓸 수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아들 body care를 위해 산 제품이에요. 아몬드 우유, 코코넛 오일이 들어가 보습력도 좋고 냄새에 민감한 아들도 대만족하면서 쓰고 있답니다.
맛있는 젤리 맛이
어.
나.
맛있는 젤리 맛이야? 이 샤워젤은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것도 크리스마스 에디션인데요. 반짝반짝 펄감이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이 샴푸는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요. 이거는 진짜 대박템이에요. 일단 컬러가 너무 예뻤고 제가 와사비 매니아라서 왠지 꼭 사야 할 것 같았어요. 실제로 써보니 와사비와 소금 알갱이 때문에 두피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았어요. 이번에 산 거 외에 기존에 꾸준히 쓰던 것 중 몇 가지 더 추천할게요. 이름부터 느낌이 딱 오시나요? 페퍼민트 오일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냄새도 시원하고 발뒤꿈치 보습에도 탁월한 것 같아요. 이건 저도 선물 받은 건데 아직 안 써본 제품이에요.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환상적인 우주 폭발이라고 묘사하네요. 더 컴포터는 버블바 중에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해요. 거품이 정말 풍성하게 생겨서 전 이렇게 반 나눠서 쓰기도 해요. 그리고 브라이트 사이드도 전 되게 좋더라고요. 더 컴포터처럼 거품도 잘 나고 향은 과일 향이 나서 기분이 정말 상쾌해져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할게요. 많이 사보고 또 직접 사용도 해보니까 각 상황과 사람마다 매칭이 되는 선물들이 쉽게 떠오르긴 하더라고요. 다음에는 또 새로운 맞춤형 선물 추천템 준비해볼게요. 살아보니 돈이 많은 사람이 선물을 잘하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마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모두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게 센스 있는 선물로 더 풍성한 마음을 나누었으면 해요. 오늘 맨사 언니의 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려요.